차전자피 효능과 부작용. 차전자피는 질경이 씨앗의 껍질을 말하는데 수용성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기 때문에 변비를 치료하는 용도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차전자피를 섭취하면 반드시 충분한 양의 물을 함께 섭취해야만 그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차전자피는 80% 이상이 식이섬유로 이루어져 있으면서도 물에 녹는 수용성 식이섬유와 물에 녹지 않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골고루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장내 존재하는 각종 찌꺼기를 외부로 빠르게 배출시키는 효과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차전자피 효능 6가지 및 부작용에 대해 알아봅니다. 콜레스테롤 개선. 연구에 따르면 차전자피를 6개월 정도 섭취한 결과 저밀도 콜레스테롤과 고밀도 콜레스테롤의 수치가 의미 있게 저하되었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의 각종 혈관과 관련된 질환들을 예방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변비 개선. 차전자피의 80% 이상 식이섬유로 구성되어 있는 식품입니다. 장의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노폐물을 흡착하여 대변의 양을 늘려주는 아주 고마운 식품이기도 합니다. 수분 흡수율이 높은 식품이기 때문에 차전자피를 섭취할 경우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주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설사의 경우 위 내용물의 배출 속도를 낮추고 장의 통과 시간을 연장시키며 변의 점성을 올려 설사 증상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당뇨병 개선. 제2형 당뇨병을 개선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차전자피는 당뇨 및 고지혈증 환자의 식사 후 혈당 수치 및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춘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이뇨작용. 차전자피는 이뇨작용을 돕는 작용을 해서 평소 부종이 자주 생기는 사람에게 더욱 좋습니다. 다이어트. 식이섬유 많은 음식으로 수용성, 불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물에 흡수되면 40배 이상 부피가 늘어나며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방지해줍니다. 기름기를 잘 흡착시켜 체내 흡수를 낮춰주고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눈 건강. 차전자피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A는 야맹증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고 당근에도 많이 함유되어 있지만 차전자피에도 많이 함유되어서 눈을 건강하게 합니다. 부작용. 성질이 차갑기 때문에 평소 몸에 차가운 사람의 경우 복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복통, 설사, 변비, 소화불량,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뇨작용을 하기 때문에 신장 건강이 좋지 않거나 신부전을 앓고 있는 사람은 주의가 필요합니다.